예, 안녕하세요. 하늘도사 채널입니다. 이번부터 타로카드를 이용하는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타로카드를 이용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주제, 내용들에 대해 답을 얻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므로 예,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뽑아볼 주제는 이월달 마지막 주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삼일까지 솔로분들의 연애운에 대해서입니다. 선택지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개입니다. 마음속으로 이월달 마지막 주의 연애운에 대해서 현명한 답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원하는, 원하는 숫자를 정해주도록 하, 그 해주세요. 그럼 일 번부터 타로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상황을 나타내는 카드는 역방향의 심판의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는 현재 여러 명의 상대를 두고 갈팡질팡하고 있거나 전에 헤어진 상대를 잊지 못하고 미련 속에서 힘들어하고 새 출발을 하지도 못하고 그런 힘들어하는 상황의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월 마지막 주 연애운에 대해서는 역방향의 일곱 개의 지팡이 카드가 나왔어요. 예, 이 카드의 의미는 이제 전에 사소한 다툼 등으로 헤어지게, 헤어짐에 이르게 된 커플의 경우는 어, 다행히 이제 화해할 수 있는 계기가 생겨서 화해하고 다시 만나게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의미로 보여지고요. 또한 이제 그 우유부단하게 행동하게 되면은 어떤 연애에 관련해서 부정적 결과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한 주 동안 연애에 대해서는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어, 썸을 타고 있는 분들이 있는 경우에 자신의 마음을 확실하게 표현해 보시거나 혹은 여러 명을 마음에 두고 갈팡질팡하고 있는 상황의 경우 한 명의 상대를 확실히 정해서 확실한 관계로 만들어가는 것이 필요해 보이는 한 주입니다. 일 번 분들에게 추가로 조언을 드리는 조언 카드로는 어, 여덟 개의 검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카드가 주는 조언은 역시 그 좋은 결과를 위해서 자신의 의사표시를 확실하게 해야 한다는 메시지로 보여져요. 어, 머뭇머뭇 우유부단한 태도나 어떤 행동보다는 적극적이고 확실한 의사표현을 하는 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고 보여집니다. 예, 일 번 카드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이 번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상황을 그 세 개의 컵 카드가 나왔어요. 어, 의미는 썸을 타고 있는 상대가 있다면 좋은 관계로 점점 진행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주변에서도 누군가를 소개받거나 소개팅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월 마지막 주 애정운을 나타내는 카드는 어, 역방향의 어, 두 개의 컵, 컵 카드가 나왔어요.
이것은 무언가 관계의 어긋남 등을 나타내는 카드인데요. 이 한 주 동안 잘 진행되는 썸이 무언가 정체되거나 혹은 어, 어긋나게 되는 상황 등이 발생할 수도 있는 한 주로 보여집니다. 혹은 나와 상대 사이에 새로운 상대가 나타나서 그 관계를 이제 방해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분들 조언 카드로는 The World 카드, 세계 카드가 나왔는데요. 의미하는 바는 앞으로 좋은 연애운의 흐름이 왔기 때문에 어, 한 주 동안의 정체나 어긋남 등에 너무 낙심하지 말고 어, 마음 한켠에 긍정적인 마음과 희망을 가지라는 의미로 보여집니다. 이번 카드 리딩 여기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삼 번 카드에 대한 리딩 시작하겠는데요. 먼저 현재 상황을 나타내는 카드로는 기사의 지팡이 카드가 나왔습니다. 현재 주변에 관심 있는 대상이 이미 나타났거나 아니더라도 이제 그런 대상이 나타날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그런 대상에게 나의 마음을 표현해야 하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월 마지막 주 운에 대해서는 어, 소년의 동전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 카드는 연애 상대에게서의 좋은 소식을 말하므로 내가 이제 관심 주고 있던 상대나 아니면은 어, 나에게 새로 나타난 그 사람에게서 좋은 소식 등을 받게 됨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한 주 동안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상대에게 대시를 해보시거나 아니면은 소개팅 자리 등을 가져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추가적인 조언 카드로는 여섯 개의 동전 카드의 역방향 카드가 나왔고요. 어, 의미하는 바는 연애운 자체는 좋지만 어, 상대에게 너무 자존심을 세우거나 고집을 피우거나 하는 행동은 삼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만나면서 혹은 그 만나려는 준비 과정에서 어떤 불필요한 지출 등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부분을 조심하는 것이 이제 필요해 보입니다. 어, 여기까지 이제 삼 번 카드 리딩을 예, 마무리하고요. 이제 사 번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상황은 음, 네 개의 지팡이 카드가 나왔습니다. 현재는 연애를 위한 시기로는 좋지 못하며 이성에게 무리하게 대시하거나 혹은 무리하게 이렇게 만나려고 하면은 좋지 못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는 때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월 마지막 주 운에 대한 카드는 그 역방향의 그 더 스타 카드, 별 카드가 나왔습니다. 얘는 머릿속으로의 연애 등을 나타내는 카드로서 어, 연애운 쪽으로는 역시 좋지 못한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한 주 동안 쉬어간다고 생각하시고 마음을 편하게 가지시는 게 도움이 되, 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조언 카드로는 아홉 개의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 이 카드가 의미하는 바는 앞으로 만나게 될 연인, 그 연인은 친구 같은 관계로 먼저 시작될 확률이 많다고 합니다. 따라서 동호회나 모임동을 통해서 먼저 친구 같은 편안한 관계부터 시작할 수 있는 상대를 찾아보는 것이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마지막 오 번 카드 리딩을 하겠습니다. 음, 현재 상황에 대한 카드는 역방향의 여섯 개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 어, 연애운 자체는 좋은 편이지만 본인 자존심이나 고집을 앞세우고 있어서 누군가의 만남 등의 장애로 작용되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월 마지막 주 연애운은 역방향의 왕의 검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는 본인의 우유부단함 혹은 판단 미스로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따라서 이 한 주 동안은 연애에 관련해서는 어, 애매모호한 태도나 행동보다는 확실한 태도나 행동 등이 필요해 보이고요. 그런 중에서도 신중한 판단이 같이 필요해 보입니다. 뭔가 쉽지는 않은 상황으로 보여지고요. 어, 추가 조언 카드로는 역방향의 여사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이 또한 뜻한 바에 대해 쉽게 이루어지지 않음을 나타내는 카드로 어, 한 주 동안 좋지 않은 상황이나 이제 결과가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음, 쉬어가는 한 주 혹은 나에 대해서 돌아보는 한 주가 그 한 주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까지 이제 이월 마지막 주 솔로분들 연애운에 대해서 타로 카드로 답을 얻어봤습니다. 음, 좋지 않은 결과가 나왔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모든 분들의 좋은 연애운을 기원합니다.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